자, 라스트라이트 2화입니다. 이제 2층 엘리베이터를 뚫었기 때문에 2층 탐색하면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담력시험. 지금 왕따를 당하는 소녀가 담력시험이라는 친구들의 속임에 빠져서 폐병원에 들어온 상황입니다. 여기서 일단은 학생증을 찾아야 탈출시켜준대요, 친구들 말로는. 자, 지금 보면 2층이 뭔가 좀 험난하네. 지금 여기 빨간색 화살표 있는 데가 지금 내가 있는 곳이고, 옆에는 뭐 X 표시돼 있고요, 불나고 있고요, 불나고 화장실 앞에 불나고 있고, 옆으로 가니까 또 저쪽 가지 마라 그러고 이쪽도 가지 마라 그러고 어디로 가야 되나 그러면 일단 가볼게요. 이번에 사진은 뭐죠? 상당히 섬뜩합니다. 게다가 지금 병원에 애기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것 같은데. 열 수 있는, 저절로 가죠. Oh my God! 누구세요? 귀신이다. 건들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여자 꼬마아이 소리인 것 같죠? 목소리가 딱 들어보니까 여자 꼬마아이 귀신인 것 같은데. 무서운 것! 날 왜 못 본 거지? 다 싫어. 집에 가고 싶어. 담력 시험 따위! 와, 진짜 찾았네? 야, 이렇게 되면 내기 성립이 안 되잖아. 어떻게 맞춘 애가 한 명도 없어.
あれが本当に見つけてくるなんて誰 にもわからないよ。
저 X가 진짜 찾아올 줄 누가 알겠어? 됐고 2층에다 더 숨겨놨으니까 찾아와. 아직 안 끝났어.
そうそう、まだわか んない よな。
맞아, 아직 모르지. 야, 이번에 진짜 도망간다. 인정? 얘들아, 나 정말 무서운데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 근데 단톡방에서도 얘가 그냥 왕따야. 지금 놀림 당하는 거지 그냥. 미안해. 하지만 아이들과 어울리기 위해선 담력시험. 정말 불쌍합니다 진짜. 이거 게임 하면 할수록 애한테 지금 몰입돼가지고 아, 내가 너무 화가 나요 진짜. 내가 이 설아 오빠였으면 진짜 가가지고 그냥 바로 뚝배기 뚝배기. 또 핏자국 손자국. 이렇게 되면 그 좀 빡센 귀신이 있거든요. 걔가 올 가능성이 있어요. 단서다. 더 이상 무서워서 견딜 수 없다. 어디서나 큰 눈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 내가 눈을 쳐다보지 않으면 눈이 나랑 눈을 마주쳐 온다. 한마디로 말해서 안 쳐다보면 점점 더 마주쳐 온다 이 말이네. 이런 거 제일 싫어. 저 뭐야? 미션 주는 애 아니야 쟤? 자, 지금 보면 여기 여자애 근처에 왔거든요. 여기 뭐가 있다. 엘리베이터 지금은 못 탈 것 같고 저 방으로 들어가야 돼. 이 벽이 중간에 뚫려가지고 갈 수도 있을 거예요. 뭐 양초가 이렇게 많아. 오, 야, 이거 귀신 소환 의식 같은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불 붙여도 되는 거야? 다 붙이고 나면 설마 귀신이 소환된다던가. 맞네. 아, 나 실수. 어? 인형이 갑자기 생겼어요? 인형도 굉장히, 예, 기분이 안 좋게 생겼습니다. 아, 이거 놔두면 되나? 아, 이거 불 좀 붙일까? 또 불 다 붙이고 나면은 뭐 또 아이템 줄 수도 있잖아.
この
불 다 켜도 뭐 딱히 되는 건 없어요. 아니야, 반대쪽으로 갔나봐. 잠깐, 이건 뭐지? 와, 이거 완전 또 왕따 당하고 있는 모습을 또 그린 거죠. 이 트라우마가 상당한 애인 것 같은데 지금. 아까 그 단서 주는 여자애한테 왜 가야 되는데. 일은 순식간에 일어났어. 모자를 쓴 아저씨가 들어오더니 갑자기 친구들을 예? 칼로 찌르기 시작했다고요? 친구들이 피를 흘리며 소리쳤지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들킬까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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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숨어있던 옷장에 친구들의 피가 튀고 그 사람은 내 방에서 나갔고 엄마가 올 때까지 옷장에서 나갈 수 없었어. 이거 약간 킹리적 가심인데 저 괴한 아저씨 있죠? 이게 주인공 의식 속의 또 다른 존재. 한마디로 주인공의 친구들을 살해하고 옷장에 숨은 거야. 정신병 때문에 괴한이 찾아왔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 약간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단서방, 단서방 여기다. 오케이. 문 닫아, 문 닫아. 야, 문 닫아. 문 못 닫네. 오, 사탄을 그려놨네 그냥 아주. 그 친구들을 죽인 남자를 의식 속에 그 남자를 생각하고 그린 게 아닐까? 그 살인범? 이상하다. 내 친구 다람이는 밤에 움직이는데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다. 어? 아까 그 인형 아니야? 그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다람이 주변을 언제나 밝게 해놓고 있다. 저번에 켜놓은 촛불이 하나 꺼졌을 때 다람이가 나한테 놀자고 했다. 나는 어둠이 무섭다. 와, 저 옆에 저 남자애 봐. 진짜 무섭게 생겼어. 달려! 지금 그냥 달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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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 어디야? 이 방에 어떻게 들어가? 오케이, 나왔습니다. 얘가 미션을 주고 학생증 주거든요. 요런 애들이.
こんにちは。
저기 안녕하세요. 내 다람이 좀 찾아줄래? 어, 다람이 그 인형?
リス、
인형 이거 가운데 있는데? 오케이, 이거는 뭐 찾기 쉽죠. 지도 좀 볼게요. 내가 지금 저기 있다고? 밑으로 쭉 오면은 중앙에 다람이 있는 곳이야. 중앙에 다람이 구해서 귀신한테 주는 거야. 다람이 있던 방 어디에요? <laughs> 힘들어. 나 길을 잃었어. 여기다. 다람이. 다람아.
ぬいぐるみ、このもしかして。
그래, 다람이 맞아. 오케이, 피 묻은 인형 획득. 얘한테 또 말 걸어야 되는데 저 여자애. 저기로 어떻게 가지? 왜 안 가지냐고. 아, 저 여자애 방으로 가는 방법이 없어 지금. 여기 복도 끝으로 와야 돼. 일단 여기 와서 얘한테 이거 소원 들어준 다음에 바로 내려오면 될 것 같아. 그럼 여기 왠지 얘랑 이어졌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아님 말고요. 냅다 달려. 냅다 달려. 냅다 달려. 냅다 달려. 어디죠? 왔어, 왔어, 왔어. 여기다. 자, 다람이야. 이걸 원했던 거냐? 저기 혹시 말했던 다람이가 이건가요?
探していたリスって。
다람이 인형을 건네줬다. 고마워 내 친구. 대신 이거 줄게. 귀신은 학생증을 떨어뜨리고 사라졌다. 한 개 게트. 이게 무슨 냄새야? 학생증 얻을 때마다 과거 기억이 나는 거야 이거 에피소드가. 온갖 쓰레기를 사물함에 넣어놨네요 친구들이.
ゴミはゴミ箱に捨てないとね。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겁나 얄밉게 생겼네 저봐 눈 봐. 유연의 웃음소리가 멀어진다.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도대체.
バカみたいに泣いてるね。
멍청하게 울고 있는가 빠옹. 아, 고양이가 왜 가? 너 누구니야?
なんだ？ 喋る。
말하는 고양이 처음 봐. 너도 귀신이야?
何バカなこと言ってる んだ。
바보 같은 소리야.
里な。
한심하긴 만날 때마다 이러고 있다니.
会うたびにこう。会うたびに。
만날 때마다라니? 아니 그러고 보니까 나 고양이 만난 적 없는데? 내가 착각했을지도 모르겠네.
僕の勘違いかもしれ
다음에 또 보자 사라야. 이 고양이 뭐야? 그러고 보니까 내가 이름도 말 안 해줬는데 지금 고양이가 다 알고 있어. 계세요.
여자애 또 온다. 아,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워이! 부정타. 소금. 아파. 아, 이 쪼매난 게 진짜. 아, 이거 쌍으로 넘겨드네 이것들이 진짜. 소금이나 먹어라. 아, 이놈들 진짜 쌍으로. 됐어, 다 돌렸어. 나이스. 이 방이다. 나이스. 뭐죠? 여기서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좋아, 그래. 좋아. 드디어 미션 해결할 수 있겠다. 넌 무슨 일이야? 저기 나 좀 도와줄래? 숨바꼭질을 하다가 잃어버린 게 있는데 찾아줄 수 있냐? <laughs> 잃어버린 물건이 뭐야?
そっか。
머리띠. 엄마가 준 거야.
わかった。
내가 한번 찾아볼게. 내가 숨었던 곳은 안이 빨갛고 가끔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안이 빨갛다고요? 촛불 켜진 걸 안이 빨갛다고 표현하나? 아, 절로 가라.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오, 나 최초로 숨어봤다. 눈치 까셨나? 지금 보자. 아, 잠깐만, 이거 표시가 돼 있네, 지도에. 여러분들 보이세요? 리본 표시가 있어, 머리띠. 엘리베이터 바로 옆에. 아, 이게 힌트를 주는구나. 가까운 데 있었네. 등잔 밑이 어두웠어. 아, 괜히 멀리 돌아왔네. 여긴데, 머리띠 방. 그래, 왠지 처음부터 색깔이 뭔가 이상했어, 여기. 여기가 빨간 방이야? 여기 뭐 있냐? 캐비넷. 어? 소리 뭐야? 뭔 소리지? 어? 뭐야, 이 캐비넷 피가 와, 캐비넷 속에 피가 빨간색이라고 말하는 거였구나.
すごく、これ は届け。
기분 나쁜 소리. 어쨌든 낡은 머리띠 얻었어요. 야, 이제 가기만 하면 돼. 가기만 하면 돼. 가자. 아, 쟤 또 나온다, 울보. 아, 죽을래 진짜 아주? 아, 죽을래? 아, 겁나 치사하네 진짜. 내가 왔어. 내가 왔다고. 자, 이거 너가 말한 머리띠.
はい。
고마워, 고마워 언니. 귀신은 웃으며 사라졌다. 귀신이 서있던 자리에 무언가 떨어졌다.
学生証。
학생증! 야, 벌써 이제 5개 구한 거야 나?
ねえ、見るか？
설아야. 와, 일단 괴롭히는 애들은 눈빛 자체가 진짜 싸가지 없고 되게 재수가 없어요. 줘봐, 정일이. 와, 뭐야 이거 코딱지 던지는 거야? 아니야, 지우개 가루 뭉친 거야? 아니면 종이 던지는 거야? 와, 말도 못하고, 아, 혼자 저 울면서 설아. 너무 불쌍한 것.
どうして私の毎日泣いて ばかりじゃ飽きないのか？
왜 다들 날 싫어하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고양이 또 나타났어.
何も知ら ない くせに。
얘가 뭘 알 것 같은데? 눈이 근데 상태가 왜 저래? 네가 뭘 알아?
うん。
어련하시겠어.
少な くとも誰かさ んみたいに。
적어도 누구처럼 울고만 있진 않지. 어? 떼또 왔어요?
力の。
친구들인가 보네. 이번에 잘 해보라고요.
今回はうまく。
갔다. 또 3층으로 오라는 거 아니야?
3階だよ。
다음은 3층이래요.
わかった。
빨리 갈게.
早いよ。
애들이 날 기다리고 있을 거야. 엘리베이터. 어? 고양이가 기다리고 있네? 어? 엘리베이터 앞 고양이의 모습이 보인다. 왠지 얘는 고양이 착할 것 같은데?
来たか？
안녕. 뭐지? 같이 탔어.
なんであなたは。
넌 왜 내가 가는 곳마다 있어?
私ついていけば面白いことが 起こりそうだから。
따라다니까 보면 재밌는 게 있을까 싶어서.
それより、エレベーター。
그것보다 엘리베이터나 타는 거 어떠냐?
みんなに何をされる？
무슨 짓을 당할지 모른다라.
何をされるか。またの機会。
이 주인공 설아는 그래도 친구들을 걱정해주는데 말이죠.
よし。
가자. 마지막 3층입니다. 우리 설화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오히려 해피엔딩으로 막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 좋겠다. Yes.